참 예수님, 저는 수원 가톨릭대학교에서 신학생들을 양성하고 있는 노희철 베드로 신부라고 합니다. 이렇게 영상물을 통해서 많은 신자들과 함께 하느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성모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되었다는 사실이 너무도 기쁘고 감격스럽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의 모범이신 성모님의 사랑을 배우고 성모님과 함께 예수님의 삶을 따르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성모님의 사랑을 얼마나 우리가 느끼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이론적으로는 성모님이 우리의 어머니요 나의 어머니라는 사실을 알고 성모님이 늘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는 것을 생각을 하고 있지만 실제적인 삶 속에서는 그러한 성모님의 사랑을 조금 잘 느끼지 못하는 것이 우리들의 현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얼마 전에 베트남의 짜끼우라는 성당을 방문했었습니다. 그 짜끼우라는 성당은 베트남 교회에서 공식적으로 성모님의 발현을 인준한 곳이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것처럼 라방 성모님은 교황청으로부터 공식적으로 성모님의 발현지로 인정을 받았지만 짜끼우라는 곳은 베트남 교회에서 공식적으로 성모님의 발현을 인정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는 그 당시 삼백 년 전쯤에 가톨릭 신자들에 대한 탄압이 있었고 그 탄압의 와중에 그곳 마을에 살고 있는 가톨릭 신자들을 짜끼우 성당에 몰아넣고 밖에서 총과 화살을 통해서 신자들을 말살하려는 계획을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곳 마을의 신자들을 모두 짜끼우 성당에 밀어넣고 군인들이 밖에서 화살과 총을 쏘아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성모님의 힘이 그 성당을 보호하셔서 아무리 총과 화살을 날려도 그 총과 화살이 교회로 들어가지 않고 모두 밖으로 튕겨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더 놀라운 사실은 그 성당 안에 있었던 사람들은 자신들이 그러한 성모님의 보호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느끼지 못하고 그 후에 자신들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그 놀라운 힘에 의해서 자신들이 당신들을 죽이지 못했다는 사실을 고백할 때 비로소 자신들을 보호해 주시는 성모님의 힘이 얼마나 큰 것인가 하는 것을 체험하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들 역시 성모님께서는 늘 우리들을 사랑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어려움에 함께해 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실제적인 삶 속에서는 성모님의 사랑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합니다. 때로는 느끼지 못하는 것만이 아니라 성모님에 대한 불신, 성모님이 진정 나를 사랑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가에 대한 확신이 약해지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모님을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늘 성모님은 우리들에게 당신의 사랑을 남겨주시고 우리를 보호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성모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예수님께 우리를 위해서 정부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그 믿는 바를 느끼기 위한 우리들의 마음의 개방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열고 성모님의 사랑을 느끼고 체험하려고 노력만 한다면 우리는 매 순간 성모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성모님의 사랑을 느낀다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은 아니지만 우리는 성모님에 대한 믿음과 성모님에 대한 확신과 성모님이 함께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성모님을 향한 마음의 문을 열 때 우리는 진정 성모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이들이 성모님의 그 고귀한 사랑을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 교황님께서도 바로 빛의 신비를 통해서 하느님의 사랑을, 성모님의 사랑을 좀 더 느끼도록 권고해주고 계시고, 그 권고는 바로 성모님에 대한 사랑을 몸소 체험했기 때문에 그 신비를 우리들에게 일깨워 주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시 우리들의 마음을 성모님께 의탁하고 성모님의 사랑을 체험하기 위해서 마음을 활짝 열며 성모님의 사랑 속에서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